5분, 15분 단타 매매법을 할 수 있는 지표입니다. 기계 매매하는 거니까 더 먹고 싶어요 이런 거 없다. 나오는 선 떴으면 그냥 나와버리는 거예요. <laughs> Backtesting 결과가 70% 가까이 되는데 잘 맞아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코인응급실의 응쌤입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핫한 지표를 알려드리려고 준비를 해왔어요. 오늘 볼 지표는요, 선형회귀 지표하고 UTBot을 이용해서 5분, 15분 단타 매매법을 할 수 있는 지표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금 100만 view 이렇게 나오는 굉장히 유명한 indicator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비트코인 차트는 좌측 상단에 심볼 찾기 들어가셔서 BTCUSDT.P, .P까지 치면은 바이낸스 거 perpetual contract 선물 차트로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다른 차트 보셔도 됩니다. 현물 차트 보셔도 되고 바이비트 차트 보셔도 되는데 가장 거래량이 많은 선물 차트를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바로 지표 추가를 합니다. 검색에 Linear Regression Candle이라고 치면 이 분이 만들어주신 지표가 있습니다. 추가하시고요. 그러면 candle이 하나가 더 생겨요. 이대로 냅두시고요. Linear Regression Candle 같은 경우에는 선형 회귀를 바탕으로 candle을 그려주는 지표입니다. 선형 회귀가 뭐냐면요, 정확히 함수를 알아낼 수가 없어요. 최초 발견자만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잘 맞아요. 추가를 하셨으면 얘를 설정을 바꿔줘야 되는데요. input을 변경을 해줍니다. Signal smoothing 같은 경우에는 7로 변경을 해주고요. 모습에 들어가셔서 바탕화면이 밝은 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float을 까만 색깔로 변경을 해주시고, 선 굵기 같은 경우에는 한 단계 더 두껍게, 그리고 또 지표에 들어가셔가지고 UTBot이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UTBot. 이게 엄청 핫한 지표예요. UT Bot Alerts라고 있는데 퀀트 노마드라는 분이 만들어 주신 지표입니다. 추가를 해주시고요. Buy, sell 이런 게 나와요. 시그널들이 나오거든요. 설정을 변경을 해줍니다. Input 들어가셔가지고 key value를 2로 변경을 해주시고 ATR 같은 경우에는 1로 변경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sell, buy 시그널들이 좀 변경이 됩니다. UTBot 같은 경우에는 변형되는 키값이 ATR 승수예요. 모르시는 분들은 듣고 넘어가면 됩니다. ATR이 뭐냐면 변동성 예측 지표예요. 현재 시장이 얼마나 리스크에 있나, high에 있나 이런 거를 발견을 해주는 지표입니다. 지표 들어가셔가지고 STC Indicator라고 쳐주면요, STC Indicator A Better MACD라고 있습니다. 이것도 추가를 해주시면요, 밑에 이런 게 나옵니다. 요거는 기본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Candle이 지금 겹쳐져 있으니까 불편하기 때문에 좌측 위에 보시면 BTC USDT.P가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눈알 모양 있어요. 감추기 요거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추가한 지표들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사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이렇게 해놓고 여러분들이 보시는 봉으로 trading 하시면 좋은데, 추천드리는 부분은 5분봉, 15분봉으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5분봉, 15분봉으로 하면 리스크가 줄어듭니다. 이유는 손절 라인이 굉장히 짧아요. 기억하실 거는 세 개의 지표가 모두 다 OK 시그널을 보낼 때 이때가 타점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요게 시그널 라인이에요. 까만 색깔 두껍게 해준 게 시그널 라인인데, 시그널 선을 뚫어 올리고 buy 시그널이 뜨면서 STC 라인이 초록 색깔이면은 롱에 진입을 합니다. 돌파하고 buy가 뜨고 초록색이 있고 요 캔들 어디든 진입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마감에 진입해요, 아니면 다음 캔들에 진입해요, 뭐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 그냥 세 개 시그널이 뜨면은 어디든 진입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롱 포지션에 들어가죠. 한 중간값에 들어갔다고 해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익절보다 손절입니다. 손절을 어디에 잡느냐? 최초 롱 캔들이죠. 양수 캔들의 최저점을 손절 라인으로 잡습니다. 간단하죠. buy signal의 저점이 아니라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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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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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봉이잖아. 양봉 첫 번째 뜬 거의 최저점, 여기를 손절 라인으로 잡습니다. 익절 같은 경우에는 최초 음수 캔들이 뜨면 바로 익절을 날립니다. 익절을 제대로 못 날렸다 하면 이쪽이겠죠. 첫 번째 트레이딩은 잘 완료가 됐다, 그죠? 하나 더 보겠습니다. 좀 짧은 걸로 볼까요? 여기 한번 볼게요. 시그널 선을 뚫어 올렸다. 근데 이 캔들에는 아직 buy signal이 없죠. 뚫어 올렸는데 없고, 다음 거 보니까 buy signal이 떴다, 그죠? 뜨면서 STC 지표 보니까 초록 색깔이다. buy가 뜨고 시그널 선을 뚫어 올리고 STC 선이 초록색이니까 여기서 진입을 한다. 마감에 만약에 진입을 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손절 어디에요? 최초 양봉 캔들의 최저점. 익절 어디에요? 최초 음수 캔들이 떴을 때. 마감까지 본다고 하더라도 여기겠죠. 여기서도 수익이 잘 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짧게 나올 때도 있어요. 짧게 나올 때는 빠르게 대응해야 돼. 아무리 손이 느려도 캔들 하나에 5분이기 때문에 15분 동안 어버버 할 일은 없다. 롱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시그널 라인을 뚫어 올리면서 양수인데 STC 선이 여기에서 음수죠. 이러면 안 들어갑니다. 여기서. 다음 거 보니까 양수가 딱 뜹니다. 그러면 진입을 여기서 하는 거예요. 가장 높이 진입을 했다고 쳐도 손절 라인을 최초 양수 꼬리에 잡고 첫 번째로 음봉이 뜨는 여기에서 익절을 하면 이 짧은 구간에서도 수익이 난다. 숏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벽하게 반대예요. 시그널 선을 뚫어 내리면서 셀 시그널이 뜨면서 아래 STC 선을 봤더니 음수 빨간색 선이면 이때 진입을 합니다. 늦게 진입했어도 여기겠죠. 첫 번째 음수 캔들 꼬리 라인에 손절을 딱 잡고요. 어디서 익절해요? 여기는 첫 번째 양수 캔들이 이렇게 떴기 때문에 여기서 익절 나가게 돼 있다. 이만큼 먹고 나오는 겁니다. 그냥 말 그대로 기계 매매하는 거니까 더 먹고 싶어요 이런 거 없다. 나오는 선 떴으면 그냥 나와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짧은 라인도 시그널을 뚫어 내리면서 STC 음수죠. 셀 시그널 떴죠. 들어가는 거다. 여기 첫 번째 음수 캔들 꼬리에다가 손절 잡고 첫 번째 양수 캔들에다가 익절 나가면 된다. 그럼 이렇게 짧은 라인도 가능하고요. 제가 지금 무작위로 그냥 막 하고 있죠. 좋은 데만 골라서 하고 있는 거 아니죠. 아무데나 봅시다. 여기도 보면 시그널 뚫어 내렸고 셀 떴고 밑에 보니까 빨간색이다. 그죠? 그러면은 여기서 들어가는 거다. 아무리 늦게 잡아도 이 꼬리죠. 첫 번째 음수 캔들이 여기가 아니라 여기죠. 그 양수 하나 떠있죠. 첫 번째 음수 캔들에다가 손절 잡고 첫 번째 양수 뜰 때까지 여기서 양수 떴다. 그럼 여기서 나가는 겁니다. 간단하죠? 신뢰도가 거의 70% 가까이 됩니다. <laughs> Backtesting 결과가 70% 가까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손절이에요. 이게 왜 좋냐면 ATR로 손절 라인 잡는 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단타 매매할 때 사용해 보시라고 들고 왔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지표는 무적이 없습니다. 100%라는 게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분석이 들어가면은 더욱더 좋고요. 기계적으로 손절이 나가야 되는 부분이 있음을 꼭 명심하시고, 지금까지 선형 회귀 지표와 UTBot STC 지표를 이용한 5분 15분 단타 매매법 알려드렸습니다.